우리란 말 사실 더 할라위요. 시 그거면 됐지요. 우리만의 기억 과분한 선물이지요. 너로 인해 난 놀랍게도 변한 게 참 많아요. 맘속엔 너와 날 가득히 채운 바다, 작은 두 손 사이로 붉은 실이 보이죠. 어쩌면 정해져 있었던 걸지도. 근데 있잖아, 자연스러운 고백이 난 제일 어려워. 내 맘을 멋있게 전하고 싶어 고민했어. 수많은 바람 끝에 너에게 할 말을 정했어. 가장 솔직하고 감동적인 말. 너에게 청혼하지 않을 이유를 못 찾았어. 내 일상 내 모든 하루는 너라서. 그댄 오늘도 정말 예쁘네요. 빛나죠 곁에서 부디 영원토록 수백 번 연습하며 오늘을 기다려왔어. 어쩌면 어설픈 말들일지라도 그댈 내일 더 사랑할 거란 것, 그게 내가 청혼할 이유, 그 이유의 이유. 마침내 전한 내 고백 조금은 수줍어도 굳게 잡은 두 손 놓지 않기로 약속. 마지막까지도 꼭 함께 하기로. 그 마지막 그 마지막 그 마지막까지도 너에게 청혼하지 않을 이유를 못 찾았어. 내 일상 내 모든 하루는 너라서. 그댄 오늘도 정말 예쁘네요. 빛나죠 곁에서 부디 영원토록 수백 번 연습하며 오늘을 기다려왔어. 어쩌면 어설픈 말들일지라도.
자, 이월 십칠일 월요일입니다. 오전 생방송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좋은 아침입니다. <clears throat> 또 새로운 한 주의 시작인데 힘차게 시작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는 뭐 혼조 마감을 했습니다. 유월 둘째 주 마지막 거래를 뭐 크게 변동성 없이 뭐 다우는 영 점 삼사삼칠 퍼센트 하락, 그다음에 에스앤피 오백은 거의 보합, 그 다음에 나스닥도 마찬가지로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면서 큰 변동성보다는 혼조세를 보여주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국내 증시도 어느 정도는 저희가 선점하고 예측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테마 순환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주에 새롭게 말씀드렸던 테마인 항공우주도 한번 돌았죠. 그렇죠? 거의 삼 일 만에 선점에 적중을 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희가 선점하고 있는 종목들이 대부분 이월 달에 또 빠르게 수익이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또 새로운 테마로의 선점을 대기하는 시점, 저 신규 선점을 해야 되는 시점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오전에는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보시면서 시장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선점하고 있는 종목들이 크게 많이 없죠. 그쵸? 뭐 그래봤자 뭐 구리 관련주들, 그쵸? <clears throat> 이렇게밖에 없습니다. 지난주 종전이랑 그다음에 말씀드렸던 항공우주 다 같습니다. 빠르게 예상하는 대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천천히 보시면서 잘 방송만 잘 시청하셔도 제가 볼 때는 어느 정도는 시장에 대한 이해와 수익률 측면에서도 좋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방송 꼭 미루지 마시고 녹화 방송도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매일매일 습관처럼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십 분 정도밖에 하지 않습니다. 자, 일단 또다시 종전 관련된 이슈가 또 부각이 되고 있죠. 그렇죠? <clears throat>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의 만남 또 뭐 빠르게 또 이루어질 수도 있을 것이다 라는 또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뭐 단기적으로 봤을 때 충분히 뭐 계속해서 이슈화가 되고 있는 부분이긴 합니다만 이미 또 올랐죠. 그렇죠? 단기적으로 한번 또 테마순환 돌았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 세 종목 전부 다 십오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현대에버다임, 에스지대모, 그렇죠? 뭐 추가적인 상승도 가능합니다만 저희가 본 시점에서 남들보다 좀 더 빠르게 선점한 시점에서 단기적 변동성 확대가 되었다. 그 말은 무엇이냐? 저희가 매매하는 시점 이후에 일반적인 투자자들도 알 수 있는 시점이라는 겁니다. 이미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그럼 저희는 매매를 자제하죠. 그렇죠? 이미 다 아는 정보와 다 아는 재료와 다 아는 이슈와 다 아는 종목으로는 수익 내기가 상대적으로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근본적으로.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만 산다고 돈을 버는 게 아니기 때문에 누구나 다 아는 걸로는 수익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낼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그렇게 매매하지 않죠. 남들이 매수를 고려하지 않은 시점에 조금만 더 빠르게, 조금만 더 빠르게 매매를 하면서 시장에 대한 이해를 하고 방향에 대한 인지를 하면서 선점하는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전은 따로 추가적인 추천하지 않을 겁니다. 자, 그리고 로봇 관련된 이슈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변동성 확대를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재료이죠. 그죠?
로봇도 지난주 금요일 장 막판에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오면서 마감을 했죠. 그렇죠? 이미 일 차 파동은 다 수익 냈습니다. 클로버, 씨메스 다 오십 퍼센트씩 넘게 올랐죠. 삼현도 마찬가지고 후발주자로 말씀드렸던 휴림 로봇까지도 다 올랐습니다. 그제서야 사신 분들은 다 물렸죠. 그렇죠? 금요일날 일부 수급 유지가 되었기 때문에 눌림목 부근 신규 매매를 다시 한번 고려는 하고 있습니다. 오늘까지는 좀 수급 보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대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뉴스가 너무 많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매매, 신규 매매 자제하면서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동훈 머지않아 찾아뵙겠다 정계복귀를 시사했습니다. 자, 일단 제가 지난주에 한동훈 관련 테마주들 중에서 한 종목을 단기적으로 좀 접근 가능해 보인다라고 해서 오파스넷을 추천을 드렸을 겁니다. 이 종목 말고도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일 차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인맥주들이. 다만 저는 개인적으로 조기 대선이 만약에 다가온다고 하더라도 인맥주보다는 정책주 위주로만 포트 구성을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계속해서 다만 인맥주는 단기적으로 정말 뭐 일 주 아니 뭐 며칠, 그죠? 단기적으로 변동성을 통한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하면 짧게 들어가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한 종목 정도만 안정성까지 고려해서 오파스넷 추천드렸고, 오늘 변동성 확대된다고 하면 인맥주는 욕심 부리지 않고 그냥 십 퍼센트 이상 수익권에서 그냥 바로바로 수익 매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고 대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로 신규 종목은 추천하지 않고 그렇게만 대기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오전에는 뭐 크게 매매를 뭐 꼭 신규 매매를 바로바로 들어가야 된다라는 그런 종목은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시장 보면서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첫 번째로는 개별주 위주로만 수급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나노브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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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단기적으로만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뭐 이차전지 실리콘 음극재 관련된 이슈도 있고요. 뭐 시가총액 굉장히 낮은데 최근에 거래가 잘 실려주면서 추세 전환을 하려고 하고 있죠. 그렇죠? 단기적 접근이 가능해 보입니다. 나노브릭. 자, 그리고 에이럭스입니다. 에이럭스. 최근에 또 신규 상장 테마들이 좀 잘 움직입니다. 그래서 한 종목 정도만 에이럭스 추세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죠? 굉장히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래량만 좀 더 실려준다라고 하면 충분히 단기적으로 변동성 확대를 할 수 있고요. 드론이랑 로봇 관련돼서도 엮여 있죠. 그렇죠? 에이럭스, 에이럭스. 오늘은 개별주들 보면서 오전장은 천천히 관망하겠습니다. 그래도 뭐 개별 종목으로 충분히 뭐 매매 가능하다라고 하면 원익홀딩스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익홀딩스.
오늘 오전에는 딱 이렇게 세 종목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종목. 개별주입니다. 다. 원익홀딩스. 딱히 지금 최근에 나온 이슈는 없지만 수급 유지 굉장히 잘 되고 있고요. 단기적으로 변동성을 이렇게 추세 전환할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개별주로 이렇게 세 종목만 보면서 월요일 시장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점한 종목들은 대부분 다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종목들도 다 수익권 올라왔고요. 새로운 테마로의 선점이 필요합니다. 아직까지 테마 수급이라든지 다시 한번 선점할 수 있는 테마별 종목들 굳이 무리하게 급하게 오늘 무조건 사야 된다 이런 거 없습니다. 오전에는 개별주 위주 수급 보면서 선점할 수 있는 종목 보이면 그때 실시간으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이월 달 수익이 굉장히 많이 나고 있습니다. 항상 이렇게 수익이 날 수가 없기 때문에 제 시장에 대해서도 항상 말씀을 드리죠. 이렇게 테마를 예측함에 있어서 우리가 예측하는 범주 안에 변동성 확대를 잘 되는 시점이 있고요. 안 되는 시점도 있습니다. 저희가 보는 눈은 똑같고 제가 말씀드리는 방향은 항상 동일합니다. 다만 어떠한 시기에는 이렇게 일, 이월처럼 예측대로 굉장히 수익이 많이 나는 시점이 있겠지만 반대의 경우도 항상 존재를 합니다. 시장 섹터 수, 테마 수급이 죽어버리고, 그렇죠? 수급 쏠림 현상이 나면서 하방 압력 강하게 지수 자체적으로 무너지기 시작을 하면 똑같은 기준을 대입을 해도 시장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니 그래도 전문가면 다 맞춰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데 그럼 제가 방송 뭐 하라고 있겠습니까? 그렇죠? 항상 아닌 시점도 분명히 존재함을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점에서는 수익 날 수 있을 때 충분히 좀 많이 내셔라. 그래야 하방 압력 강하고 시장지수 조정장 왔을 때 버틸 수가 있고 여유가 생기는 겁니다. 맨날 사는 것마다 물리고 추격 매수하고 단타 치니까 여유가 없죠. 그렇죠? 여유를 가지시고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조급할 필요가 한 개도 없습니다. 지금까지 매매하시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수하시고 기다리시고 인내하시고 변동성 확대될 때 욕심 부리지 않고 분할 매도. 말은 굉장히 쉬운데 이걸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못합니다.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들은 사자마자 팔아야 되고 파란불만 들어오면 어쩔 줄 몰라 하고 답 없습니다. 천천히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오늘 이렇게 세 종목 개별주 위주의 수 보면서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시장 접근할 테니까 잘 따라와 주시기 바라면서 저는 오전 생방송 마무리하고 실시간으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